만나 뵙게 돼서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다섯 분의 집사님 재직 헌신 예배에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증거하게 된 것을 기쁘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예수님 믿으면서 참 하나의 그 신비가 있어요. 하나의 비밀이 있고, 우리가 예수 믿고 <clears throat> 그냥 다 천당 간다. 우리가 예수 믿고 땅에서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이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러는데, 실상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상상이 지금 우리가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는 현실이 뭐 예수 믿는다고 그래가지고서도 뭐 특별하게 뭐 특별한 것이 없어요. 예수 안 믿어도 이 땅에서 더 영화롭게, 이 땅에서 더 행복하게, 이 땅에서 더 아주 즐겁고 기쁘게 모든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면서 그 끝에 예수 믿으면 그냥 막연하게 천당 간다. 예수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뭐 구원 받았으니까는 죽으면 천당 가니까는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그렇게 이 땅에서 예수 믿는다는 것이, 즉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가 이게 어떠한 영광된 그러한 것인지를 도저히 우리가 이게 지금 상상이 안 돼요. 와서 만약에 <clears throat> 우리가 미리 그 세계를 맛본다면은, 우리가 그 영광된 그 세계를 맛본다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그렇게 이 땅에서 그냥 그, 어, 그렇게 이 땅에서 괴로워하고 고통스럽고 이렇게 살아가지 않을 텐데, 우리가 이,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영광된 그 세계에 대해서 너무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모르고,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이 자녀들을 이 땅에 어, 하나님이 미리 이 땅에서 우리들은 사는 목적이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성공해서 잘 살자. 뭐 대개 이제 그것이 우리 대부분의 목적인데, 어, 이 땅이 이 땅이 이 땅 우리 그 목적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사는 잘 살고 성공하는 것이 이 땅에서 목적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제가 저도 교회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한 제가 삼십이 년이 한 교회에서 삼십, 개척해서 삼십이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초창기에 저희 교회에 나오셨던 그 집사님 가운데서 한 분이 아주 저 그 강원도에, 강원도 출신이세요. 강원도 그 동네에서 고대 법대를 나왔으니까는 고대 법대에 들어갔을 때 그, <clears throat> 그 동네 시골 동네에서 아주 잔치가 벌어졌다. 잔치가 벌어지고 뭐 굉장히 기대하고 그랬었는데, 이분이 그 고대 법대를 나와가지고서 고등고시에 안 됐어요. 고등고시에 몇 번 도전했는데 고등고시에 안 됐어요. 그분의 마음속에서는 평생 자기가 실패했다는 생각으로 자기 인생을 사신 것 같아요. 항상 뭘 하더라도 마음속에서 기쁘며 나는 실패자다. 자기는 인생이 그, 그저 자기가 그 뜻한 바를, 뜻한 바를 갖다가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는 인생이 실패한 것이다. 그래가지고서는 항상 그분을 이렇게 만날 때마다 그냥 그 평생에 한을, 한을 품고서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도 있잖아요. 자기가 고등고시 합격해서 정말 그 꿈을 이루지 못해갖고는 아들 이름도 뭐라고 지었냐 그러면은 너는 법무부 장관이 돼서 법무기라고 지었어, 이름을 갖다가. 그래서 평생을 그렇게 사시다가 그저 그냥 <clears throat> 한 칠십 정도 사셨는데, 그렇게 사시는 동안에 그 가슴 속에서 그저 그 한을 갖다가 품고서 그러고서 그냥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가신 거예요. 뭐 와도 기쁨도 없고 뭐 와도 그냥 자기가 그 이루지 못한 그 꿈에 대한 그 한을 안고서 이렇게 살아가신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러면은 우리 인생이 이 땅에서 성공하면은 그 인생이 성공한 것이고, 이 땅에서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그 인생이 실패한 건가? 이 땅에서 실패는 뭐고 이 땅에서 성공이 무엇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다 그러면은 이 땅에서 가장 실패한 사람, 실패한 분 가운데 한 분이 예수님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실상 예수님을 실패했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님이 어, 불과 서른셋이라는 나이에 그분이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그래 죽으셨기 때문에 그분이 실패한 인생이다라고 말한 사람은, 그 사람이 예수님을 실패했다고 보는 사람이 대표적인 게 누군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통일교예요. 통일교의 문선명은 예수님이 실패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실패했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러한 다 대부분 존경하고 있는 그런 분 가운데 한 분도 그 슈바이처 박사가 있어요. 남들은 그 슈바이처 박사에 대해서 굉장히 그, 그분이 귀하고 가서 훌륭한 일을 하고 그리고 아프리카의 성자다 하고 존경하지만은 저는 그분을 볼 때마다 조금 그분이 사람들 앞에는 그렇게 존경받고 또 귀하고 훌륭한 일을 했지만은 그분은 예수님이 실패한 혁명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예수님 실패한 혁명가다. 그래서 저는 그 슈바이처를 존경하고 뭐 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 땅에서 많이 얘기해 보지만은 어떻게 그렇게 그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을 갖다가 그런, 그런 관점에서 볼 수가 있을 것인가. 문선명하고 보는 것이 똑같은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분은 이 사회를 개혁하려다가 하나의 그 개혁자로서 그 정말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공중에서 그 산산이 그 찢겨진 그 시신이 찢겨진 그런 혁명가다, 이렇게 그분을 갖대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렇게 살고 그 제자들도 예수님 당시에 그 참 수많은 그런 사람들이 그 수많은 박사들도 있을 것이고 사업가들도 있었, 있었, 있었을 테고 또 수많은 그런 유명한 사람들, 또 공부해서 훌륭하게 된 박사들, 또 뭐 이 오늘날로 말하면 정치가들, 그러한 사업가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오늘날 우리도 그들을 하나도 기억이, 기억할 수가 없어요. 기억도 안 나요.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그 당시에 거지대장과 같이 예수님을 따라서 이 땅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의 수제였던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이렇게 질문했어요. 주여, 내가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네가 하나님의 계명을 다 아느냐? 내가 그 계명을 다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러면 네가 이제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너는 내 제자가, 나를 따라서 내 제자가 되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부자가, 부자 청년이 그 얘기를 듣고서는 슬퍼하면서 돌아섰어요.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 얘기를 듣고는 제자들이 너무 충격을 받았어. 그래가지고서 그, 그렇다면은 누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때 사람들이 하나님으로서는, 아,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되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그렇게 말하셨을 적에 그게 처음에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정말 그렇게 힘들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 이렇게 제가 생각이 되었는데 뭐가 힘드냐 그러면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그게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사. 제, 그 베드로가 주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습니다. 정말 그 제자들은 그 당시에 예수님의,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 이렇게 다 이 떳떳하게 예수님을 갖다가 또 자랑스럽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십자가도 이렇게 자랑스럽게 십자가로서 목걸이도 하고 다니고 또 십자가를 갖다가 이렇게 배지도 해서 달고 다니지만 십자가는 사실은 고난의 표였습니다. 십자가는 이렇게 여기다가 걸고 다니고 이렇게 여기다 배지로 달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주님께서 말해요. 이 땅에서 우리들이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는 삶하고 전혀 가치관이 달라요. 다 이 땅에서는 있잖아요. 그 어떻게든지 성공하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그게 이 땅에서 목표예요. 물어보면 다들 이 땅에서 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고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더, 어, 더 잘 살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 땅에서의 목표가 돼요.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지면은 이 땅에서 성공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가슴속에 한을 품고 이 땅에서 그렇게 괴로우고 고통스럽고 이 땅이 이 세상에 대해서 한 많은 세상을 갖다가 사, 살아갑니다. 그러나 만약 그렇다 그러면은 예수님도 제일 불쌍한 분이시고 제자들도 그 예수님을 쫓아서 있잖아요. 모든 것을 버리고 가족들도 버리고 베드로 같은 사람은 아마 결혼해서 그 장모님이 열병으로 앓은 것을 예수님이 고쳐주시기도 했으니까.
그런데 그 다 예수님을 쫓아서 그는 그 참 그 고난의 길을 예수님을 쫓아서 그는 그 길을 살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부 다 십자가에서 다 순교당했습니다. 첫째, 예수님이 순교당했어요. 어떤 분들은 보면 예수 믿고 이 땅에서 참 정말 예수 믿고 성공하고 이 땅에서 이름을 나타내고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그것이 행복하고 그것이 성공의 길이다. 이렇게 목표를 그렇게 살지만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해요. 처음부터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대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을 갖다가 예, 많이 하게 돼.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것도 귀한 일이에요. 내가 예수님 위해서 살겠다. 하나님은 내가 이 땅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 벌어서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그분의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내가 헌신하며 살겠다. 오늘 헌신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오늘 마침 이렇게 왔더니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헌신 예배 오늘 예배를 드리게 되죠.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도 참 정말 그것도 귀한 일이에요. 다들 자기 성공과 나 하나를 위해서 사는 그런 세상 속에서 정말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내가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서 또 열심히 일해서 그리고 성공해서 내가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 굉장히 아주 보통 사람하고 다르고 굉장히 그 귀하게 얘기지만, 그러나 가만히 우리가 냉철하게 우리가 따져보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게 될 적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삽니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 땅에서, 이 땅이 우리 사람들이 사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전부 다 보면은요. 저도 참 예수 믿고 나서 한 사십 년 세월이 흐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전혀 예수 믿지 않는 집안에서 제가 예수를, 저희 집안이 뭐 이렇게 많진 않지만은 저희 집 식구가 제가 칠남매, 얼마, 얼마 되지 않아요. 칠남매, 제가 장남이고. 그런데 제가 처음 우리 가정에서 예수님을 믿게 돼가지고서는 그 당시에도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너무나도 생소하고 이런 그 속에서 예수님을 믿어가지고서 처음에 그 예수님 믿었을 적에 그 분위기가 생각이 나요.